내게는 슈퍼맨 같은 초인적인 힘이나 배트맨처럼 천재적인 기술은 없지만 이걸 쓰면 조금은 달라질지도 몰라. 그래, 오늘은 슈퍼맨 선글라스다. 자, 그럼 운동하러 나가볼까? 슈퍼맨이 수트를 입고 망토를 걸치듯 달릴 때는 움직이기 편한 복장과 눈을 보호하는 선글라스가 필요하다. 26g 초경량 사이즈, 3단 조절 가능한 안경다리, 빨강, 파랑, 초록의 색감이 더 선명하게 보이는 슈퍼 클리어 렌즈.
무게가 거의 느껴지지 않아. 코놀림도 없어. 이 색감 뭐지? 색감 미쳤다.
완주의 길은 험하고 고독하다. 그래도 선글라스 덕분에 끝까지 버틸 수 있었어. 지구는 못 지켰지만 내 기록은 지킨 것 같다.
네, 조금 전 영상으로 안내해드렸다시피 오늘의 주제는 톰디어 선글라스입니다. 톰디어는 이전에 TG5와 TG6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오늘도 새로 나온 선글라스가 있다고 해서 한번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다만 이전 제품과 차이점이 하나 있다면 이번에 나온 신제품이 DC 유니버스로부터 공식 라이센스를 받은 선글라스라는 점입니다. DC 유니버스는 DC 코믹스의 슈퍼히어로들을 중심으로 한 미국 영화 및 미디어 프랜차이즈입니다. 영화를 잘 안 보는 분들도 슈퍼맨, 배트맨, 원더우먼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들은 DC 코믹스의 간판 캐릭터이자 현재도 영화나 만화 그리고 굿즈 상품들로 다양하게 제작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톰디어와 협업하면서 슈퍼맨과 배트맨 한정 선글라스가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그 연락을 받았을 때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내가 아는 그 워너브라더스? 슈퍼맨과 배트맨? 마침 다음 달에 슈퍼맨 영화가 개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어떤 제품인지 호기심이 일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후 택배가 도착하자마자 박스를 열어 꺼내보았습니다. 우선 패키지부터 남달라요. 보이시나요? 이 슈퍼맨이랑 배트맨 로고가 새겨진 거? 컨테이너 모양에 색깔도 각각의 슈퍼히어로들이 연상될 정도로 잘 어울려서 꽤 마음에 들었어요. 패키지 사이즈가 아기자기하면서도 예뻐서 방 한켠에 장식해도 좋겠다. 특히 슈퍼맨, 배트맨 팬이라면 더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렇다면 제품 구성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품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런 식으로 프레임에 슈퍼히어로 로고가 새겨진 선글라스가 있겠고요. 그 외에 파우치라든지 지갑, 그리고 고글 닦기 같은 기본 구성은 같았습니다. 다만 차이점이라면 슈퍼맨 선글라스에는 렌즈가 두 종류의 안경 클립이 있고 배트맨 선글라스에는 렌즈 하나만 있다는 거였는데요. 시력이 안 좋은 분들 중에서 배트맨 팬이라서 요 선글라스를 끼고 싶다 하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렌즈를 먼저 착용하신 다음에 이렇게 배트맨 선글라스를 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아 보이시나요?
이번에 출시한 두 선글라스에는 슈퍼 클리어 렌즈라고 해서 색감을 더 선명하게 만들어 스포츠 활동에 도움을 주도록 만들었다고 해요. 슈퍼맨 선글라스는 일반 렌즈와 교환하면서 사용하도록 되어 있고요. 배트맨 선글라스는 기본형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저는 슈퍼맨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뛰어봤는데 확실히 시야가 선명하고 깔끔하더라고요. 풍경이 다채로운 산길을 다닐 때도 사물이 또렷하게 보여서 아, 쓰고 다니기 편하다. 러닝 외에도 트레일 러닝이나 등산하면서 경치를 감상해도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TG6 때는 렌즈가 총 3종류였는데 이번에는 렌즈 수를 줄이는 대신에 퀄리티에 신경을 썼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디자인은 각각의 히어로를 본따 만든 듯 했습니다. 슈퍼맨 로고가 다이아몬드 형태잖아요. 선글라스 옆부분이 삐죽 튀어나오고 각이 져 있는데 이 부분이 슈퍼맨의 이미지와 비슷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배트맨 선글라스는 타원형 형태로 미간을 중심으로 모이게 돼 있는데 처음에는 어? 이게 배트맨 선글라스라고? 생각했지만 영화에서는 얼굴을 전부 가면으로 가린 채 두 눈만 비치잖아요. 그래서 배트맨의 카리스마 있는 눈매를 참고해서 제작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선글라스 모두 디자인도 괜찮게 뽑았고 색상도 히어로들을 연상시키게 만들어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착용이 어땠는지 말씀드려야 되겠죠? 저는 이번에 2주 정도 착용하면서 주로를 걸고 뛰어봤는데요. 우선 슈퍼맨 선글라스부터 말씀드리자면 전작인 TG6와 비슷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TG6와 도스클립 호환이 되고 렌즈 크기라든가 프레임 형태가 엇비슷해서 그런 것 같아요. 고무 재질의 코받침과 실리콘으로 된 안경다리가 선글라스가 흔들리거나 미끄러지지 않도록 잘 잡아주고 있고요. 렌즈가 커서 시야 확보가 잘 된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만약 조금 들뜬다 하시는 분은 이 각도 조절을 활용해 얼굴에 밀착시켜주면 좋겠습니다. 배트맨 선글라스는 뭐랄까요? 착용하자마자 얼굴에 착 감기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밀착감이 좋았는데요. 이 정도로 얼굴과 가까우면 눈썹이 닿을 만도 한데 딱 안 닿는 아슬아슬한 선에서 디자인하는 모습을 보고는 아, 이래서 도스클립이 없구나 하면서 고개를 끄덕이게 됐고요. 선글라스의 날렵하고 매끄러운 디자인 덕분인지 왠지 모르게 더 빨라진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운동뿐 아니라 캠핑이나 여행 갈 때 착용해도 손색 없을 정도의 좋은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 100km와 42km trail run 대회 준비로 산에 자주 가는데 기본 3, 4시간은 산에 타고 오거든요. 매번 같은 곳을 오르내리다 보면은 지루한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이번에 슈퍼 클리어 기능이 들어간 렌즈를 착용하면서 훈련하다 보니까 그 지루함이 조금은 덜어질 수 있었고요. 그 외에도 슈퍼히어로 카드 지갑이 있습니다. 이 지갑에는 방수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꼭 펜이 아니더라도 갖고 다녀도 괜찮을 만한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추천합니다. 제 영상을 즐겨보시는 분들은 달리기 또는 트레일러닝이 취미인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번에 출시한 선글라스 무게는 둘 다 26g으로 코에 가해지는 부담이 적어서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운동 외에도 여행이나 캠핑 갔을 때 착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번에 이 슈퍼히어로 선글라스를 구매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착용감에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톰디어의 협력업체인 이노티 안경 매장에서 직접 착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다만 강원 영동권에는 톰디어 안경 매장점이 없다고 해요. 영동권에 사시는 분들 중에 이 선글라스를 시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저희 매장으로 와주세요. 시착하실 수 있도록 매장 한켠에 놓아둘 예정이니까요. 방문하시기 전에 DM이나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워너브라더스와 톰디어가 힘을 합쳐 만든 슈퍼히어로 선글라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강렬한 햇살이 내리쬐는 여름, 이 시기에 야외에서 운동하는 분들은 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선글라스 하나쯤을 구비해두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에 출시한 슈퍼히어로즈 선글라스로 자외선도 차단하고 선명한 시야감도 확보한 채 뛰면 달리기를 한층 더 즐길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